가정에서 간단한 접착이나 소소한 보수 작업을 할 때 글루건 없으면 은근히 많이 불편해집니다. 그만큼 자주 쓰이는 필수 공구인데요. 하지만 아직도 대부분은 유선 글루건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콘센트 근처에서만 작업을 해야 하고 전선 길이에 맞춰 움직이다 보니 작업 위치가 자연스럽게 제한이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불편함을 확실하게 해결해주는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선이 필요 없는 충전 방식이라 사용이 훨씬 편하고 실제 작업에서 체감되는 다양한 실용적인 기능까지 탑재된 제품인데요. 바로 스타렉슨에서 새롭게 출시한 충전 글루건 세트입니다. 먼저 구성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글루건 본체에 일 점 오 암페어 배터리, 충전 어댑터, 그리고 글루스틱 다섯 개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추가로 준비할 거 없이 바로 작업에 들어갈 수 있는 실용적인 구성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온도 조절 기능인데요. 일반적인 유선 글루건은 온도가 고정이 되어 있어서 열에 약한 재료를 작업할 때는 녹아버리거나 변형이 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백 도부터 이백이십 도까지 온도를 세밀하게 조절할 수가 있어서 재료 특성에 맞게 딱 맞는 온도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플라스틱처럼 열에 민감한 소재는 낮은 온도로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고, 나무나 금속처럼 접착력이 중요한 작업은 높은 온도로 강한 접착력을 확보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온도 조절이 되면 본드가 너무 빨리 굳어서 작업이 급해지는 상황도 줄어들고, 반대로 온도가 너무 높아 재료를 손상시키는 실수도 확실히 방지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온도 조절 기능 하나만으로도 작업의 퀄리티가 훨씬 안정적으로 올라가고 다양한 소재에 대응할 수 있는 맞춤형 작업이 가능해진다는 부분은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정말 편하게 느껴지는 기능이 출력량 조절 기능입니다. 보통 글루건은 트리거를 당기면 본드가 일정하게 나오다 보니 조금만 필요해도 과하게 나오거나 섬세하게 붙여야 할 부분은 본드가 번져서 마무리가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이 제품은 본드가 나오는 양을 직접 조절할 수가 있어서 작업 상황에 맞게 필요한 만큼만 정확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은 부품이나 미세한 부분을 접착할 때는 출력량을 줄여서 깔끔하고 정교하게 작업할 수 있고, 넓은 면적에 강한 접착력이 필요한 경우에는 출력량을 높여서 빠르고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본드 낭비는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번짐이나 본드가 과하게 나오는 실수도 거의 없어지는데요. 특히 글루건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본드가 갑자기 많이 나와서 당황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이 출력량 조절 기능 덕분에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깔끔한 작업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먼저 배터리 용량이 일 점 오 암페어라서 장시간 연속으로 작업해야 하는 경우에는 다소 부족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 또 배터리 잔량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표시가 없다는 점도 사용 상황에 따라서는 조금 난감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다만 이 제품은 마키다 타입의 호환 배터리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미 해당 배터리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실사용에서는 큰 불편함 없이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기능들을 종합해보면 이 제품은 확실히 실사용 중심으로 설계된 글루건이라는 인상이 강했습니다. 재료 특성에 맞게 온도를 정확하게 설정할 수 있다는 점과 필요한 만큼만 본드를 정교하게 컨트롤할 수 있다는 부분은 일반적인 유선 글루건에서는 쉽게 보기 어려운 기능인데요. 그래서 실제 사용해보면 작업할 때 편안함이 확실히 다르게 느껴지고 마감 퀄리티도 이전보다 훨씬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판매 가격은 모든 구성품이 포함된 세트 기준으로 칠만 원 중반대라서 제 기준으로는 기능과 구성 대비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대라고 느껴졌습니다. 특히 글루건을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작업의 편의성과 완성도를 동시에 끌어올릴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로 영상 촬영에 사용이 됐던 제품 한 대를 나눔 이벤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조회수가 삼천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빠르게 당첨자 발표를 할 예정이고요. 영상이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될 수 있도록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좀 더 재미있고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구새끼였습니다. 감사합니다.